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일 목요일 오전장 특징주. 반도체 에이치비엠 관련주. 상승 이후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삼이 주요 고객사 사 분기 중 확대 판매 가능. 엔비디아 퀄 테스트 완료 시사. 반도체 관련주 미래산업, 에이직랜드, 에스티아이, 마이크로투나노, 제우스, 유니테스트 등. 미래산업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장비 납품 등으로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 팔십이억 원 달성, 전일 시외 상승. 에이직랜드 에이아이 가속기 칩 제작 소식으로 상승. 피엠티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엔비디아 공급 조건부 승인 소식에 강세. 에이치비엠 관련주 제닉스, 에스티아이, 와이씨, 테크윙, 제우스, 티에프이 등. 제닉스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삼이 퀄 테스트 완료 후 스토커 과점 공급 기대감으로 상승. 통신장비 관련주. 상승 이후 국내 오지 추가 주파수 경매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예상. 관련주 머큐리 솔리드. 머큐리 와이파이 육이 무선 공유기 북미 최초 공급 소식에 글로벌 시장 확대 기대. 솔리드 삼 분기 호실적 전망 및 오지 주파수 경매 기대감. 드론 방산 관련주. 상승 이후 북한 작전 태세 유지 및 탄도미사일 발사 소식. 드론 관련주 네온테크, 피씨디렉트 등. 네온테크 군 당국 드론 상 부각 및 미국의 우크라이나 국방력 강화 지원 소식에 급등. 방산 관련주 스페코, 에이스테크, 솔리드 등. 구제역 관련주. 상승 이후 강원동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발생. 관련주 진바이오텍, 파루, 이글벳, 대한뉴팜, 중앙백신 등. 제약 관련주. 상승 이후 내년 글로벌 의약품 시장 상승 및 씨디엠오 시장 동반 성장 기대. 관련주 바이오다인 큐라클. 바이오다인 로슈 진단키트 출시로 매출 증가 예상. 큐라클 미국 제약사의 안구약 개발 중단 소식으로 최초 타이틀 가능성 부각. 이재명 관련주. 상승 이후 윤석열 탄핵 뉴스로 인한 반사이익. 관련주 동신건설, 에이텍 등. 디지털 화폐 관련주. 상승 이후 씨비디씨 예금 토큰 기반 지급결제 혁신 금융서비스 지정. 관련주 케이씨티, 케이씨에스, 한네트 등. 개별 테마 주목. 성우하이텍 이차전지 안전부품 코스닥 상장. 썸에이지 대형 게임사 중심 시장 개편 및 신작 기대감. 포바이포 에이아이 화질 개선 솔루션 픽셀 에이더블유에스 기술 검증 통과. 상신전자 전자파 필터 부각으로 상승.